즐거우니 보니하니 궁금하니 보니하니 매일매일 보니하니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여기는 신나는 꿈과 희망의 나라. 너의 날개를 펼쳐봐. 하늘 높이 날아봐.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이 더운 날 학교 다녀, 다녀오느라 고생했죠?
이제는 마음 편히 쉬는 시간, 시, 친구들의 저녁 시간을 책임질 수요일에 보니하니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오늘의 주제는 궁금해!
나의 미래가 내 미래 모습 중 가장 궁금한 거 베스트 세븐 알아봅니다.
자, 랭킹쇼를 더욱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일 위가 뭘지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리기.
일 위 맞힌 친구 중 한 친구를 뽑아서 보니하니가 선물을 쏠게요. 팡팡!
팡팡! 자, 그럼 오늘도 시원하게 출발해볼까요?
보니하니 기타 나와라!
뿌잉뿌잉!
오늘은 출동 슈퍼 윙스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소녀탐정 사건파일 역사가 술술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요. 따르는 행운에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자, 그럼 우리는 출동 슈퍼 윙스와 함께 하늘을 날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도 해냅시다!
본방사수! 친구들의 생각이 궁금할 땐 우리끼리 대답하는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우리끼리 물어보고
자, 오늘은 시간을 달려서 미래로 갑니다.
네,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오늘의 주제 보여주세요.
주세요.
저는 미래에 어떻게 되나요?
허허, 올챙이 너는 미래에
미래에?
개구리가 돼 두꺼.
아, 저기 그건 저도 아는데 저도 모르는 미래가 궁금하다고요.
그렇다고요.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내 미래가 내 미래 모습 중 가장 궁금한 거 베스트 세븐 알아봅니다.
궁금해. 우리 친구들도 함께해요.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일 위가 뭘지 올려주기.
일 위 맞힌 친구 중 한 친구를 뽑아서 보니하니가 선물을 드려요.
드려요. 자, 그럼 오늘의 순위부터 결정해보도록 할까요? 화면 큐!
보니하니 홈페이지 열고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투표하러 가기 답기 중에 하나를 클릭하면 끝!
친구들의 미래 어떤 게 제일 궁금해요?
네. 야, 우리 친구들 궁금한 게 진짜 너무 많네요.
네, 본인은 어떤 게 제일 궁금했어요?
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방송 출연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어른이 되었을 때 이제 사랑받는 연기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네. 근데 지금 보니가 되어서 친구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네요.
그럼요. 우리 한이는 아직도 어리니까 혹시 뭐 미래에 어떤 게 가장 궁금해요?
네. 저는 궁금한 게 많아요. 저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친구들 앞에서 계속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을까요? 제 주변엔 누가 있을까요? 어디에 살까요?
아니야,
아니야, 나 잡아봐라.
야, 거기 서라고!
미래 저렇게 되는 거예요, 미래?
궁금하다고! 아니.
아이고, 왜 그러겠냐, 친구. 자, 그렇습니다. 자, 바로 우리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나의 미래 칠 위는 바로 내 곁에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였습니다.
네, 저도 지금 단짝 친구들이 어른이 되어서도 친할까? 그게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자, 육 위부터 사 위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확인해볼까요?
네, 육 위는요. 육, 어디에 살고 있을까?
어.
외국에서 살지, 우리나라에서 살지, 화성에서 살지 궁금하다고요.
자, 오 위는 바로 유명해졌을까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는 그런 유명한 사람이 되었을까가 궁금하다고 하네요.
네, 사 위는 바로 돈을 많이 벌까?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일도 많이 많이 하면서 살고 싶다고요.
네, 그리고 기타견! 기타견! 바라바라바라바. 자, 우리 대광초등학교 육 학년 조현우 친구가 S라인이 되었을까? 지금은 좀 통통한 편이라서 궁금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 우리 친구들은 지금이 제일 예뻐요.
뭐 하는 거죠? 그럼요. 자, 우리 중평초등학교 일 학년 전유리 친구는 언니와 사이좋게 지내고 있을까가 궁금하다고 합니다. 언니랑 지금 너무 싸워서 미래는 좀 안 싸우고 싶다고.
어. 어, 귀엽네요.
네, 귀엽네요.
네.
자, 이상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글 올려주고 있는 친구들은요. 우리 김태형 친구가 내가 어른이 돼서 진짜 도둑 잡는 경찰이 되어 있을까가 궁금하다고 해줬네요.
아, 경찰이 되고 싶다고 하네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소녀탐정 사건 파일이 끝나면 오늘의 삼 위, 이 위, 일 위 알아볼게요. 여기는
우리끼리 랭킹쇼! 잠시만요. 세븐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아야 되거든요. 찾아봐요, 빨리. 찾았다, 세븐! 찾았다! 오케이! 네, 다시 돌아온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오늘의 주제는 내 미래가 내 미래 모습 중 가장 궁금한 거 베스트 세븐 알아봅니다.
궁금해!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일 위가 뭘지 올려주면
일 위 맞힌 친구 중 한 친구를 뽑아서 보니하니가 멋진 선물 보내줄게요.
팡팡!
네, 우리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미래 모습 칠 위부터 사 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음악 큐!
아? 응, 우와. 칠 위는 내 곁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육 위는 어디에 살고 있을까?
오 위는 유명해졌을까?
사 위는 돈을 많이 벌까?
그렇다면 삼 위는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나의 미래 삼 위는 바로 이겁니다. 음악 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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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얼마나 오래 살까가 삼 위입니다.
우와, 보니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렇죠, 대단하죠. 자, 오, 지금이라도 자, 건강하려면은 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금이라도 길러야 되지 않을까요? 오래오래 살려면 말이죠.
올해, 네, 이제 일 위와 이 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의 일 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찾아봅시다. 아, 여기 있네요. 우리 김가빈 친구가요. 저의 결혼 상대가 궁금해요라고. 그렇습니다. 누구랑 결혼할까?
이우. 네, 우리 한동현 친구가요. 미래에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궁금합니다. 그죠? 이거죠. 어떤 일을 할까?
하니, 하니는 미래에 누구랑 결혼할까가 안 궁금해요? 네, 지금 어디에 살고 있을까? 나랑 아는 사람일까? 이름이 무엇일까? 어? 이름이 외자일까? 네 글자일까? 장남일까? 차남일까? 막내일까? 외국인일까? 한국 사람일까? 이런 거 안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저는 미래에 제가 뭘 할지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하니, 아무리 그래도 말이죠. 나와 평생을 함께 동반자 결혼할 사람 안 궁금합니까?
아니거든요.
뭐야? 어쩌라고요? <laughs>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안 궁금하다니까요?
아, 저는 일 위라고 이게 생각하니까 아니까요?
아니, <laughs> 이름 보여달라니까요.
아, 그러자니까요? 일 위 보여달라니까요? 큐! 말이 안 통하네.
나 잡아봐.
아이, 너 거기서!
저분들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일 위는 바로 어떤 일을 할까?
누구랑 결혼할까는 이 위였네요.
우와, 이렇게 보니까 두근두근 설레요. 우리 친구들의 미래 바라는 대로 모두 다 이루어지면 좋겠어요.
네, 한이 일 위 맞춰서 좋겠습니다.
좋아요. 근데 <laughs> 다른 친구가 일 위를 또 맞춰줬어요. 바로바로. 자, 우리 김세빈 친구가 맞춰줬습니다. 축하해요. 보니하니가 준비한 멋진 선물 보내줄게요.
네, 잘했습니다. 우리끼리 그러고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우리끼리 대답하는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오늘 참여해준 모든 친구들 그리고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로 참여해준 모든 친구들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 주제는요. 우쭈쭈 나랑 같이 살자!
나랑 같이 살자!
자, 우리 집에서 키워보고 싶은 동물 베스트 세븐 알아봅니다.
우와, 아무 동물이나 다 되는 거예요?
물론이죠.
이야, 기대된다.
아우, 기대되니까 다음 주도 꼭 함께해요. 여기는 우리끼리 랭킹쇼.
우리끼리 랭킹쇼.
어머, 어머, 아저씨, 아저씨, 이 다음엔 어떻게 돼요?
어, 어. 어, 이 다음에는 어, 세븐.
우와, 과즙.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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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과즙 뿜뿜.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주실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중앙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사 학년 일 반 최한음입니다.
아, 최한음 친구.
아, 최한흠 친구.
자, 우리 한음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친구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스키 스쿠터요.
스키 스쿠터. 알겠습니다. 자, 우리 한음 친구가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시작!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자, 오랜만에 뽑혀봅시다.
와! 에. <laughs>
스키 스쿠터 어떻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타는 거. 이렇게. 맞지 않아요?
네, 맞아요. 자, 멈춘 거, 아, 네, 어린이 스킨케어 세트가 당첨됐습니다. 한음 친구 축하합니다.
네, 우리 한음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네.
뭐요?
오늘 친구가 전학을 가는데 다른 학교 가서도 잘 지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 그래요. 지금은 잠시 헤어지지만 두 친구의 우정 변치 않기 약속!
보니 아니랑 약속!
친하게 지내요. 네. 자, 우리 한음 친구는 반갑고요. 보니하니가 어린이 스킨케어 세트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한음 친구 안녕.
안녕!
네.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일은 알록달록 재미난 색색깔깔 쇼와 함께하는 날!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모국어 습득 방식 튼튼 영어에서 어린이 영어 전집을,
경동 스포츠 버즈런에서 스케이트보드를
멜팅 코리아 펄로몰에서 집중력 발달 멜팅 비즈 세트를 드려요.
드려요.